열왕기하 이십 장입니다. 야, 이게 도무지 같은 히스기야일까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드리는데 그 전후에 어떤 왕도 히스기야 왕처럼 유월절을 드린 사람이 없었다 그럽니다. 아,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참 아름다운 삶을 살았던 사람, 바로 이 사람이 병이 나기 전에 히스기야하고 병이 낫고 난 뒤에 히스기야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성실하게 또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인데 그 위에 병이 낫고 난 다음에 극히 이기적인 그런 사람, 그리고 그 교만, 그리고 어떤 프라이드 이런 것이 남들한테 그저 보이고 싶어하고 자랑하고, 그리고 심지어 자식들은 다 망하는 것, 그렇게 나라가 다 뺏겨버리고, 그리고 심지어 자식의 어떤 자식은 다른 나라에 가서 거세를 당하고 환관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해도, 아니 그럼 나라가 완전히 철저히 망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내 당대에 이런 일이 안 생기면 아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아, 그리고 <laughs> 그걸 오히려 기도할 생각도 못합니다. 내한테 이 재앙이 당하지 않으면 그걸로 만족한 거예요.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정말 자기 그 죽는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때 면벽하면서 그냥 통곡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그런 기도가 이때는 없습니다. 어, 우리는 보통 나이가 많이 들면은, 연세가 많이 들면은 지력도 약해지고 그 모든 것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어, 그럴 수가 있다 그래요. 심지어 연세가 많이 든 분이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나중에 돌아가실 때 뭐 예수님 이야기, 예수가 누구 뭐 그런 이야기 하셨다고 그냥 막 하, 그분 지옥 갔다고 뭐 그런 이야기 한 그런 게 아니고, 그죠? 연세가 많이 들면 지력이 약해지니까 기억이 없어지는 거예요. 치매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질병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 그런 것도 아닌 겁니다. 이 사람 나이가 많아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서른아홉 살에 병이 걸려가지고 한창 때죠. 병이 걸려가지고 십오 년 연장했다면은 여러분 아직 나이가 지금 뭐 육십도 안 된 거 아닙니까? 그죠? 아직 오십 대 한창 때인데 뭐 노망을 해서 그런 것도 아닌 겁니다. 치매가 와서 그런 것도 아닌 겁니다. 이건 극히 이기적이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전심으로 자기 전존재를 들고 나가던 그거에서 물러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믿음이 희미해진 거예요. 믿음이 약해진 겁니다. 그리고 신앙이 그냥 다 믿음 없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변해버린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 히스기야의 이런 면을 이렇게 하나님 보여주실까? 네, 이거는 우리가 동일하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한테 큰 그 기사와 이적, 능력을 보여주셔도 여러분, 이것이 오히려 우리의 신앙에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그 이런 것이 있으면 신앙에 boost up 되어진대, 믿음을 boost up 시키긴 하는데, 오히려 지금 히스기야에게는 이런 정말 사람이 경험할 수 없는 엄청난 그런 기사와 이적을 경험했습니다. 사람이 체험할 수 없는 어떤 하나님의 실질적인 사랑, 눈앞에 보이는 사랑을 전 국민을 대한 것이 아니라 한 개인에 대해서 이렇게 베풀어 준 이 사랑, 이 사랑, 히스기야 같은 이런 사랑을 체험한 사람이 잘 있습니까? 너무나 엄청난 이 사랑을 체험한, 개인적으로 말이에요. 그러고 나니까 사람이 이렇게 급속도로 타락해버린 걸 봅니다. 아, 히스기야가 어떤 것을 받았습니까? 나이 서른아홉 살에 이제 죽을 병이 들어가지고 이제 도무지 오만 좋다는 의원들, 용하다는 의원들 다 불러고 치료를 해도 치료가 안 됩니다. 점점 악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죽는 길밖에 없는 거예요. 점점 심해지니까. 그런데다가 이 선지자 이사야가 와가지고 이제 죽는다 그러니까 살지 못하고 죽을 거니까 하나님 말씀하실 때 너 집을 정리해라, 이렇게 선포가 나왔습니다. 뭐 하나님께서 이제 사망 선고를 내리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살아날 길이 없는 거 아닙니까? 끝나는 인생입니다. 그 집을 정리해야 되는데, 이 집을 정리한다는 건 뭐냐면 자식이 없어요. 자식이 없으니까 이거 후계자를 제대로 정해놓고 어, 죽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은 이 후계자 싸움이 일어납니다. 이게 정말 파벌 싸움이 일어나가지고 누구를 밀고 저를 밀고 뭐 적통이 누구니 뭐 하면서 어, 그 싸움이 일어나니까 후계자를 지금 정하고 뒷정리를 해라는 겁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죽기 너무 아까워요. 나이가 서른아홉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아세요. 이때 히스기야가 죽으면은 다윗보다 더 위대한 왕이 됩니다. 다윗보다. 다윗보다 더 흠이 없이 완벽한 삶을 살았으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유월절을 드리고 전심으로 그렇게 한 사람은 전에도 없고 저 후에도 없었다. 그렇게 유명한 왕이 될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정말 또 사람 앞에도 너무나 놀랍게 인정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여러분 이게 십오 년 생명을 연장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 걸 하나님이 아세요. 아시면서도 생명을 연장시켜 주십니다. 십오 년 생명이 연장되면서 누가 태어나나 므낫세가 태어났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자식이 없었는데 수명을 연장받으면서 하나님이 자식까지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의 그 믿음의 기도에 어찌 이런 일을 행하실까 생각하면 너무나 놀랍습니다. 이런 일을 알면서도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생명 십오 년 연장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또 뭘 하셨냐면은 기도응답으로 또 병의 치유, 완전한 병의 치유가 기적적으로 일어나게 하죠. 그리고 또 이, 이 사람 속에, 마음 속에 무슨 문제가 있었다면은 어, 더 살고 싶다는 이런 욕망도 있었겠지만은 무엇보다도 지금 앗수르가 강대국인데 앗수르가 지금 십팔만 오천 명 쳐들어왔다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다 몰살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음에 이들이 또 쳐들어올 게 불을 보듯 뻔한데 그들을 어떻게 막냐. 이 백성들, 이 무리들 정말 자기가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이 일이 일어났는데 그 전에 왕들 또 옆에 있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멸망했는지 아는 겁니다. 어떻게 앗수르를 막아내겠냐. 병력의 힘으로 봐도 그렇고 자기들은 조그마한 나라고 앗수르는 지금 온 세상을 지배하다시피 하는 강대국인데 십팔만 오천 명 지금 죽고 물러갔다 하지만 거기서 물러갈 그 나라가 없어진 게 아니거든요. 여전히 강대국입니다. 그럼 이 백성에 대한 염려나 이런 것을 하나님이 십오 년 연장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히스기야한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네가 염려하고 있는 그 앗수르로부터 내가 지켜주겠다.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또 나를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걸 개런티해 주십니다.
히스기야 마음속에 있는 거 그냥 시원하게 다 끌고 주시잖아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것만 해도 너무 엄청난데 히스기야가 몸이 낫게 해주겠다고 무화과 뭉치를 갖다가 환처에다 얹습니다. 무화과 뭉치를. 그런데 세상에 이렇게 치료한 적이 없어요. 의원들이 치료하는 거는 뭐 약으로 이것도 쓸 수도 있고 저것도 쓸 수도 있겠지만은 선지자가 무화과 뭉치를 갖다가 환부에 놓으면서 이제 치료되었다는데, 아니 도무지 의의가 없죠. 이래가지고 치료했다는 걸 들어, 듣도 보도 못했으니까, 아, 무화과에 무슨 그 특효한 그 약이 있다고, 아니 이런 죽을 병에서 낫게 하네. 도무지 안 믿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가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아, 이렇게 묻습니다. 도무지 안 믿어지니까 무슨 사인을 좀 주세요. 징표. 그러니까 아, 하나님이 또 이사야 입을 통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정표를 뒤로 물러가게 할까? 앞으로 물러가게, 앞으로 나아가게 할까? 이게 뭐냐면 천체 운행이 바뀌는 겁니다. 몸이 낫는 거에 대해서 의심이 생기니까 확실히 믿게 하려고 천체 운행을 십 도 뒤로 물러가기도 할 수 있고 앞으로 나아가기도 하실 하나님. 그랬을 때 앞으로 나아간 거는 쉽지만 뒤로 물러가는 거, 이거 한번 보고 싶다. 정말 일어나는지. 근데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겁니다. 아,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이 역사적 사실입니다. 히스기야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면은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목숨을 살려주는 이것도 작은 일. 나를 위해서 온 천체 운행을 거꾸로 뒤로 돌려버리는 이런 일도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자식 이거 알죠? 자식. 태어나서 그 침대 위에 보면 딩딩딩딩 소리 나면서 이 달도 걸리, 달도 있고 달아놓고 해도 달아놓고 여러 가지 그 별도 달아놓고 이게 빙빙 돌아가면서 어, 그걸 뒤로 돌리는 아버지. <laughs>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는 건 쉬운데 그걸 뒤로 돌리는 건 어렵잖아요. 그 기계 부서지지. 뒤로 어떻게 돌립니까? 우리는 그거 딩동딩동한 소리 나는 그걸 뒤로도 못 돌리는 우리인데, 하나님은 이 온 천체, 여러분 태양이 가는 것을, 우리 지구가 도는 것을 멈추게 하려면은 수소폭탄 있죠. 히로시마 떨어진 그게 한 천 배 되는 수소폭탄. 그 수소폭탄 사만 오천 개를 동시에 지구가 운행한 그 지구 앞쪽에서 쾅 터뜨리면은 그게 멈춰질 수 있답니다. 히로시마 원폭에 천 배 되는 수소폭탄, 그 수소폭탄 사만 오천 개를 동시에 터뜨리면, 여러분 그럼 지구가 부서지죠. 멈추는 게 아니라. 하여튼 그 힘이, 운행되는 힘이 그렇게 어마어마하다. 근데 그 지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온 우주를 조금 더 영향이 없게끔 뒤로, 우리 머리카락 하나 흔들리지 않도록 해서 뒤로 십오 도를 이름표 나아가게끔 온 천체를 거꾸로 바꿔버려요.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 위해서 이런 일을 하신 건 아니거든요. 히스기야한테 왜 이렇게 어마어마한 일을 벌려주셨을까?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도 이런 하나님을 바로 히스기야의 하나님처럼 나의 하나님을 소유할 수 있을까? 삼 절을 보십니다. 삼 절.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했다는 겁니다. 진실이라는 것은 여기에 여러분 진리 안에서 행했다는 거죠. 진리 안에서. 그리고 선하게 행했다. 주님과 하나로 온전히 연합해가 행한 겁니다. 하나님과 내가 분리된 것이 아니고 주님의 그 말씀, 주님의 그 아가페 사랑 안에 자기 자신을 온전히 던져 넣어버린 겁니다. 주님의 그 거룩 안에 온전히 자기를 던져 넣어 연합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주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하라. 항상 주님 앞에 행했다. 코람데오의 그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만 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 일절 하지 않는 코람데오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했다는 건 하나님과 연합해서 행했다는 겁니다. 분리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말씀이 나를 주장한 그대로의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런 선한 삶을 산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리고 심히 통곡을 했죠. 하나님 앞에 면벽하고 세상을 이제 세상하고 조금도 이거 자기 마음이나 생각을 썩지 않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죽으면 죽고 하나님 앞에 자기 모든 것을 걸어버렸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가 그 말을 선포하고 나가는데 성문을 벗어나기도 전에 하나님 다시 마음을 바꾸셔가지고 가서 히스기야한테 가서 이야기하라. 내가 십오 년 생명을 연장시켜주겠다. 네 병을 낫게 하겠다. 이 성을 내가 보호하겠다. 다윗. 하나님이 체면이 있습니다. 왕의 명령은 절대 명령이에요. 말씀을 하면 반드시 그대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체면을 다 망가가면서 하나님 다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천체 운행까지 뒤로 돌리면서 이 징조, 그게 일어날 징조까지 보여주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를 가까이 하는 자, 전심으로 자기 앞에서 이렇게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런 은혜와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 여러분, 히스기야가 나라를 개혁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추종하면서 이렇게 행할 때에 얼마나 반대가 많았겠습니까? 수많은 신하들이 통촉하옵소서, 아니 되옵나이다. 얼마나 반대하는 사람이 많았겠습니까? 자기들 생각에 절대 왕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전통이 이러한데 그거를 왕이 어떻게 그 부왕과 선친들의 전통을 깨뜨리고 백성들의 염원을 저버리고 어떻게 아무도 가지 않던 그런 일을 하냐. 얼마나 반대가 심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걸 다 물리치고 하나님과 연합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았다.
코람데오의 삶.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삶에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 보시면은 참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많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면은 또 여러 가지 환경이 정말 그 모든 것에 대해서 거꾸로 이제 가도록 그렇게 일어나는 일이 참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정말 죽으면 죽으라 하고 한번 사는 인생입니다. 어차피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삶을 사느냐, 하나님과 연합한 삶을 사느냐, 아니면 사람을 좋게 하는 그런 삶을 사느냐. 분명히 나중에 하나님이 따지십니다. 무게를 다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히스기야에게 자기 하나님이 여기에 그냥 완전 마음이고 뭐고 막 다 쏟아 부어버리고 히스기야한테 온통 마음을 다 뺏겨버린 거예요. 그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삶을 살기만 하면은 하나님 세상에 딴 사람이 없는 것처럼 우리한테 온통 마음을 뺏겨버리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가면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엄청난 그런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이 십오 년 생명을 연장시켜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걸 알아요. 바로 그 태어난, 그때 태어난 므낫세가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톱으로 켜서 죽여버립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 것도 아시는 하나님이 십오 년 생명을 연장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오늘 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마음이 뺏기시면은 그 뒤도 보지도 않아요. 다 쏟아부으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하나님 오늘 모시고 히스기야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는 코람데오의 삶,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하는, 그게 하나님과 온전히 연합하고 거룩하며 바로 아가페 사랑 안에 사는 그런 삶, 그런 삶으로 주님 마음을 온통 뺏어버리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 이사야를 통해서 보여주신 주님의 그 마음, 마치 늦게 외동딸을 본 것처럼, 그럴 때 딸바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고 그 모든 마음을 그냥 딸한테 온통 뺏겨버리고 딸이 원하면 뭐든지 그냥 해주는, 하나님 마치 히스기야에게 그 아들 바보, 아버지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아버지 그런 딸 바보, 아들 바보, 그 아버지 마음이 우리가 전심으로 그렇게 행할 때에, 주님과 연합할 때 그 마음을 온통 우리에게 뺏겨버리고 우리가 구하는 걸 거절 못하는 하나님, 거기에 얹어가지고 큰 손으로 더 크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그 아버지 앞에 우리 한 분 한 분 전심으로 연합하여서 주 앞에 행함으로 모든 걸 다 빼앗는 한 분 한 분 되도록 축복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